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릴 것은 무엇이냐, 바로 Make a New Track이라고 하는 클라이맥스 개막이라는 부제가 붙여져 있는 신규 시나리오, 6월 15일에 추가될 한국 서버의 새로운 시나리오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간에 이런 신규 시나리오에 대해서 이제 작년에 이제 아우아루베 관련해서도 이야기를 드렸지만은 올해도 마찬가지로 이제 Make a New Track 관련해서 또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Make a New Track이라고 하는 신규 시나리오는 대체 무엇인지, 어떠한 점이 바뀌는지, 어떠한 신규 시스템이 존재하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드릴까 합니다. 참고로 그리고 1주년 때 무엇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이제 예전에 영상이 있으니까 그 부분을 확인하시면 좋고요. 일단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Make a New Track 클라이막스 개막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작하기 앞서서 일단은 해당 시나리오는 1주년을 기점으로 해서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기존과는 꽤나 이질적인 면모를 보이는 시나리오예요. 왜냐면은 훈련 메타, 이제 아우하루던가 URA 같은 경우에는 훈련만 제때제때 잘 눌러서 효율 좋은 스탯을 만들면은 그게 끝인데, 아무래도 뉴트랙 같은 경우에는 레이스 메타라고 하는 새로운 좀 메타적인 부분이 바뀌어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좀 최대한 간단 명료하게 여러분들이 좀 알기 쉽게끔 설명을 들어가고자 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뭐가 바뀌느냐, 일단 목표 레이스가 없습니다. 목표 레이스가 없어요. 기존에 이제 육성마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목표 레이스에 따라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근데 Make a New Track, 이제 뉴트랙이라고 이제 줄여서 말하겠습니다. 이 시나리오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목표 레이스가 사라지는 거예요. 대신에 이제 연말까지 모아야 하는 포인트가 새로 생깁니다. 그래서 자신이 나가고 싶은 레이스에 나가서 포인트를 벌면 되는데, 사실 이 포인트 자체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그냥 정석적으로 하게 되면은 사실상 이거는 포인트가 벌리기 때문에, 뭐 여기 보이시면은 이제 60포인트를 벌어라 주니어 때, 클래식 때 300포인트를 벌어라, 그리고 시니어 때 클래식 때 저렇게 벌고 시니어 때 300포인트 벌어라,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사실 이거는 굳이 상관이 없다. 조금 조금 하더라도 300포인트는 금방금방 벌어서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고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이제 그러면은 목표 레이스가 없으면은 당연히 어떠한 식으로 레이스를 나가야 하는지를 짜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로테이션으로 레이스를 나가느냐, 그리고 육성의 방향에 따라서 바뀌기도 하고 아니면 훈련을 다시 나가기도 하고 하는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잘 이용해서 활용해서 뉴트랙 육성을 완료하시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육성 이벤트들 관련인데, 자, 목표 레이스와 마찬가지로 기존 육성 이벤트들이 사라져요. 자, 경품 추첨을 한다던가 아니면 신년포부, 이제 세 가지 선택지 중에서 맨 아래 걸 누르면 스킬 포인트를 얻고 중간 걸 누르면 체력을 얻죠. 첫 번째 이제 신년포부 때 그런 거나, 아니면 이제 슈퍼크릭이 작은 역경을 얻는다든지, 타이신의 국화상전의 의욕을 떨군다든지, 아니면 오페라호의 가을 3관, 아니면 심볼리 루돌프의 7관 8관 이벤트, 이런 히든 이벤트 같은 것들이 싹 다 사라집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나쁘게 말하면은 좀 고유 개성들이 조금 사라지는 그런 시나리오라고 볼 수 있어요. 시나리오 자체 고정 이벤트들부터 시작해가지고 육성마들의 이벤트들까지 모조리 다 평탄화가 돼요. 그래가지고 그를 대신해서 뉴트랙만의 이제 고유 이벤트들로 메꿔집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한 170종 된다고 하는데 되게 많으면서도 사실상 이제 뭐 외울 필요는 없는 선택지가 존재하는 이벤트가 그렇게는 많지 않기 때문에 그냥 몇몇만 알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1주년에 추가되는 대도주를 지난번에 이야기 드렸는데 이것도 관련해서 당연히 얻지 못해요. 네, 온천도 못 갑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제 키타산블랙 온천을 보고 싶어. 그러면 뉴트랙에서 못 가고 아오하루베나 URA에서 온천 여행권을 얻어야 돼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이제 기본적인 골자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느냐, 어떤 시나리오인 건 간에, 여느 시나리오인 건 간에 이제 마찬가지로 기본 골자는 URA 파이널이랑 똑같아요. 사실 아오하루베 때와는 다르게 이제 아오하루베 때는 평균 스탯에 따라서 이제 랭크에 따라서 그 훈련 레벨이 올라갔지만은 이번에는 다시 URA로 회귀합니다. 훈련 4번에 훈련 레벨업으로 돌아왔는데 훈련 value는 당연히 URA보다 떨어져요. 대신에 아이템이라고 하는 새로운 시스템이 존재를 해서 그거에 따른 의존 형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또 네 번째, 고유기 레벨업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기존에는 어떤 식으로 했냐면은 발렌타인데이, 팬 감사제, 크리스마스 이런 쪽에서 이제 내가 보유하고 있는 팬 숫자만큼 그거에 따라서 조건에 해당이 되면은 올라가고, 그리고 이사장님의 인형 게이지에 따라서 올라가기도 하고 이런 거였는데 뉴트랙에서는 각 연도가 끝날 때마다 바뀌어요. 이제 주니어 끝나면 받고, 이제 클래식 끝나면 받고, 시니어 끝나면 받고. 그래가지고 추후에 올리게 된 뭐 뉴트랙 공략 영상에 보면은 이제 그냥 단순하게 레이스 나가고 훈련만 나갔을 뿐인데 고유기 레벨업 같은 경우에는 쭉쭉쭉 됩니다. 그래가지고 사실 레벨업 조건을 알지 못하더라도 단순하게 레벨업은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알 필요는 없어요, 사실. 자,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인형 게이지 관련해서 이야기를 할 텐데, 인형 게이지는 어떻게 태우나요? 레이스만 나가게 되면은 이사장님 누를 틈새도 없을 텐데, 나중에 이야기 드리겠지만 라이벌 출연이라고 해서 이 라이벌 출연에 이기게 되면은 이사장님 인형 게이지가 오르기 때문에 사실상 겸사겸사 올라가게 되면은 결국에는 아까 제일 처음으로 얘기했던 고유기 레벨업은 그냥 무조건 거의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다섯 번째. 자, 로테이션 기능이 추가가 돼요. 목표 레이스가 사라진 만큼 이제 본인이 나가고 싶은 레이스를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내가 나가는지 이거를 좀 정하고 싶고 이걸 좀 알림을 조금 받고 싶은데 이거를 뭐 공책에다 적어 메모장에다 적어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인게임에 추가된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는 원래 다음에 내가 나가야 할 레이스 하나만 예약이 가능했다고 치면은 이번에는 이제 전체적으로 아예 통째적으로 캘린더 형식으로다가 레이스 스케줄이 예약이 됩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예약이 되고 해당 스케줄을 드디어 저장도 할 수 있고요. 다시 그리고 내가 어떠한 특정 육성마를 키웠을 때 그 로테이션을 다시금 불러올 수도 있는 그런 기능이 추가가 돼요. 자, 그리고 고정 이벤트 관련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당연히 그래도 랜덤적으로 등장하는 이벤트들도 있지만은 고정적으로 등장하는 이벤트들도 있습니다. 이제 클래식 2월에 발렌타인, 이때는 의욕 up을 해줘요. 그리고 3월 전반 화이트데이 때는 체력 20, 그리고 클래식 9월 후반에는 이때는 이제 가을에는 스포츠, 독서, 식욕 이렇게 랜덤으로 뜨게 되는데 어쨌건 간에 의욕업이 올라가고요. 시니어 6월 후반에는 우마무스메 이벤트라고 해서 체력을 올려줍니다. 이게 언제냐면은 타카라즈카 나가기 전에 체력 회복을 해줘요. 그리고 시니어 10월 후반에 할로윈 때는 의욕업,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 체력을 30 회복해줘서 어느 정도 이거를 생각하고 내가 체력을 지금 채워야 할지 말지 아시면 되는데, 사실 시작하자마자 이거를 이제 머릿속에 집어넣고 게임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한 일주일에서 뭐 짧으면 3일 정도 계속해서 뉴트랙을 돌려보고, 아 맞다 이때 나오는 거였지 하고 이거를 조금 감 잡으시면은 좀 나중에 이제 육성할 때 편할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까 이야기 드렸던 각 연도의 11월 후반 끝나고 나서 이제 이사장에 의해서 고유기 레벨업 이벤트가 이루어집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조금 어려울 수 있긴 한데, 자, 시계 사용 관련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기존에 목표 레이스를 실패했을 경우 혹은 URA 파이널즈에서 시계가 사용이 가능했죠. 근데 이제 아무래도 목표 레이스 말고 다른 레이스 나가려고 하는데, 혹은 이제 뭐 제일 아마 좀 대표적인 거는 호프풀 레이스, 호프풀 스테이크스, 여기가 아마 가장 대표적이지 않을까 싶어요. 거기 나갔는데 실패하게 되면은 시계를 못 쓰잖아요. 사실상 거기가 목표 레이스가 아니라면은 시계를 못 쓰잖아요. 그래가지고 아마 이제 메지로 맥퀸이라던가 오구리캡이 E 플러스 D 뭐 이런 등급으로다가 실패해가지고 빠밤 빠밤 빠빠바바밤 그 노래 나오면서 아마 끝나는 거를 많이 경험을 하셨을 텐데, 뉴트랙에서는 모든 레이스에서 1착을 하지 못했을 경우에 사용을 할 수 있어요. 다만 이제 한 번 육성에 한해서 5번 사용 가능합니다. 그럼 뭡니까? 아, 5번 의외로 넉넉한데, 반대로 이야기하면은 주니어 때 5번을 다 쓰면은 클래식이랑 시니어 때 못 쓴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제 시계를 좀 많이 구비해 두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뭐 예전부터 얘기한 거지만은 시계 많이 구비하라는 거는. 자, 그리고 아홉 번째 시나리오 스킬이라고 하는 이제 1번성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URA에서는 이제 키류인이 주는 강철 같은 의지가 있을 것이고, 아오하루에서는 논스톱 거리나 텐션 오르는 데 같이 공통적으로 주는 그런 이제 공용 스킬처럼 느껴지는 그런 스킬을 줬죠. 근데 뉴트랙에서도 당연히 그러한 스킬을 줍니다. 그게 뭐냐, 1번성인데 한국에서 어떤 식으로 번역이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1번성이라고 일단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클라이막스 결승에서 이기면은 얻을 수 있어요. 이게 어떤 스킬이냐면은 속도 플러스 가속도 플러스 회복기라고 하는 3종 세트가 합체된 복합기입니다. 레이스 후반에 랜덤으로 발동되는 점이 좀 걸려요. 왜냐면은 이제 레이스를 반으로 잘랐을 때 후반에 있는 구간 전체다가 랜덤이에요. 좋게 말하면은 후반 시작하자마자 터질 수도 있거나, 아니면은 종반 시작하기 전에 터져가지고 접속이 되거나, 나쁘게 이야기하면은 세레머니가 될 수 있거나 골인 지점 지나가면서 어쨌든 간에 그런 이제 스킬이기는 한데, 25전을 이기게 되면은 25전 이상 승리하게 될 경우 효율이 1.2배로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면 뭡니까? 풀 효율이 되면 어떤 식으로 되면 3000 속도기, 3600 가속기에다가 4.2 회복이 돼요. 이 스킬 하나만으로. 자, 이게 이렇게 숫자로 보면은 조금 와닿지 않을 것 같아서 비교군을 보면은 금색 속도가 3500이에요. 금색 가속이 4000이고 금색 회복은 5.5예요. 그거에 버금가는 스킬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행히도 인자로 남길 수 있기 때문에 인자로 남겨서 5레벨까지 올려가지고 어떻게든 이제 싸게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존재합니다. 자, 다음. 자, 아까부터 계속 얘기했던 라이벌 출연 뭐냐. 이거 순서를 좀 앞당겼으면 제가 좋았을 텐데 지금 생각났네요. 죄송합니다. 먼저 일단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라이벌 출연 아까부터 얘기한 거 이거 뭐야 대체? 레이스 위주의 시나리오인 만큼 레이스 출주표에 보면은 라이벌 출연이라는 문구 같은 레이스가 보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호프풀 스테이크스가 있죠. 여기 위에 보면은 라이벌 출연이라고 하는 VS 마크가 달린 문구가 이게 생성이 돼요. 여기에서 이기게 되면은 스킬을 받던지 스탯을 이제 이사장님이 주게 되는데, 해당 스킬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받느냐, 내가 설정한 각질 그리고 내가 나간 레이스 거리에 따라서 달라져요. 즉 각질 및 거리 스킬을 랜덤으로 얻을 수 있고 공통 스킬은 당연히 없습니다. 뒤에 이제 그 뭐 작전 도주나던가 뭐 중거리 이런 식으로 적혀있는 스킬이 아니라면은 뭐 얻을 수 없지만 그거에 해당되는 스킬이라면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랜덤으로 설정이 되고 대부분 나오는데 운이 안 좋으면은 라이벌 출연이 발생을 안 할 수도 있다는 거. 이것도 약간 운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예를 들면은 뭔 소리야, 선행각질로 내가 중거리를 나갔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선행 스킬 아니면 중거리 스킬을 얻게 되는데, 자, 선행 스킬이랑 중거리 스킬? 뭐 선행 코너, 뭐 중거리 스킬이면은 뭐 다른 거 뭐 아무거나 주나? 근데 보통 천리안 받거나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반대로 이야기하면은 선행 스킬에서 이제 정면 승부를 받거나 중거리 코너를 받거나 뭐 이런 식으로 받을 수 있다는 거. 자, 그리고 11번째 사소한 거지만은 일단 뭐 시나리오 인자도 당연히 이야기를 해야겠죠. URA 시나리오 인자는 스피드 스태미너였고, 아오하루 시나리오 인자 같은 경우에는 파워 지능이었는데, 뉴트랙 인자는 뭐냐? 스태미너 근성입니다. 바로 이 인자가 앞으로 1년은 value 높은 인자로 평가가 돼요. 왜? 스태미너 근성은 사실 챙기기가 힘든 그런 스탯 중에 하나인데 이거를 인자로 챙길 수 있는 게 좋은 겁니다. 참고로 그리고 시나리오 링크는 없어요. 자체적으로. 나리타 탑로드 SSR 스피드 카드가 나오기는 하지만 그거는 실질적으로 링크가 없는 상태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딱히 뭐 이렇게 영향을 끼치는 그런 영향을 끼치는 그런 이벤트라던가 그런 건 없습니다. 자, 그리고 12번째 칭호 보너스가 존재합니다. 레이스만 돌면 대체 스탯을 어떻게 올리는 거지? 이럴 수 있어요. 자, 그거를 위해서 만들어진 시스템이 뭐냐? 바로 이 칭호 보너스 시스템이에요. 레이스를 돌면서 이제 특정 조건에 맞춰질 때마다 이런 칭호를 얻게 돼요. 뭐 예를 들면 이제 금강거리를 10번 뛴다던, 10번 승리한다던가, 클래식 3관을 딴다던가, 아니면 봄 3관, 가을 3관 뭐 이렇게 딴다던가 하는 그런 칭호를 얻었을 때 그에 대한 보너스 스탯 같은 거를 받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러한 조건에 맞춰서 레이스 로테이션을 짜서 최적화시키는 것이 뉴트랙의 기본 틀인데, 아니 그러면은 그 칭호 보너스는 어디서 보죠? 시트에 정리 일단은 해놨습니다. 예, 여기 뉴트랙 칭호 보너스라고 해서 일단은 시트에다가 제가 일단은 정해놨는데, 사실 이것보다는 로테이션을 보면서 아, 어디 어디를 나가는 게 제일 좋구나 이런 거 보면 되는데, 사실 보면은 막 뭐 이제 뭐 레전드 우마무스메, 뭐 신속 마일러, 퀸 우마무스메, 이게 다 뭐야, 이게 뭐 이걸 다 생각하면서 해야 돼? 어렵죠. 솔직히 외우기 힘들고 어렵죠. 그럼에도 하긴 해야 되는데 외우지 않아도 된다. 왜? 같은 시트 안에 로테이션을 일단은 제가 정리를 해놨어요. 이제 보시게 되면은 잔디인데 마일 중거리 장거리를 나갈 때, 마일 중거리 장거리 나갈 때, 마일 중거리 나갈 때 뭐 이런 식으로 일단 정리를 해놨는데, 이 해당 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마라보 로테이션을 이용했습니다. 사이트 운영자이신 이제 루네님에게 직접적인 허락을 받았고, 실질적으로 제가 이제 뉴트랙 하면서 이 사이트에서 있었던 스케줄을 써서 개조하고 개선하고 해가지고 저도 사용을 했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거에 맞는 거를 보여드려야 되니까, 단순히 내가 만들었다고 할 수 없으니까 나도 이제 썼으니까 그래서 허락을 받아서 이렇게 시트로 좀 옮겨놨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런 칭호 보너스 자체는 그냥 이제 이런 게 있다라고만 아시면 좋아요. 칭호 보너스 같은 경우에. 근데 이제 좀 중요한 거라면은 이제 뭐 한신 레이스를 나가느냐, 한신 주브나일을 나가느냐, 아사히를 나가느냐, 왜 어디를 나가야 되는가에 대해서는 조금 알 필요가 있기는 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로테이션 관련해서 이제 영상 하나를 만들 건데 거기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좀 거의 마무리가 되었어요. 뉴트랙만의 장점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볼 건데, 첫 번째로는 목표 레이스가 없기 때문에 자유로운 훈련 그리고 레이스 일정이 가능해요. 두 번째, 육성마 고유 배드 이벤트들, 나쁜 이벤트들이 모조리 사라져요. 자, 아까 얘기했던 작은 역경이나 타이신의 의욕 떨어지는 그런 것들. 세 번째, 아이템을 사용해서 변수 통제가 쉬워집니다. 병에 걸리거나 의욕이 떨어질 때 화나죠. 나도 병 걸린 것 같고 나도 의욕이 떨어진 것 같고, 하지만 그것을 아이템으로 커버는 가능하다는 거. 네 번째, 레이스를 많이 나가기 때문에 스킬 포인트가 많아서 스킬 습득의 부담이 크지는 않아요. 진짜 이제 뭐 정석적으로 가게 된다면은 진짜 적어봤자 2500포인트, 많으면은 3200포인트까지는 벌 수 있는 그런 뉴트랙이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스킬들을 배울 수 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호뿌뿌 2착 같은 경우에도 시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좋아요. NPC 애들도 강해지기 때문에 이제 몇몇 버프 받은 스킬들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미끄러질 수 있는 가능성은 높아진다, 주니어 때. 그래도 다행히 시계는 쓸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웬만하면은 전승을 노리고 하는 편이 좋아요.
웬만하면 전승을 노리고 하는 편이 좋은데, 지원 때만 시계를 쓰던지 아니면은 빠르게 이제 시계를 다 쓰고 최대한 이제 훈련 스탯 올려가지고 나머지는 그냥 아예 시계 안 쓰고 돌아다닐 수 있게끔 만들던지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 사실 어떤 식으로 이야기하기 힘들기 때문에 실제로 감을 잡아가면서 플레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섯 번째, 인자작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중상작이라던가 스킬작이라던가 SS 랭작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사실 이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뭐야 내가 모르는 단어가 있어 하는데, 이게 다 한꺼번에 똑같은 거예요. 이게 그냥 인자작으로 그냥 다 포함이 됩니다. 참고로 중상작 같은 경우에는 해골물이라고는 하는데 중상작 필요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해도 어차피 해야 됩니다. 왜? 어차피 레이스 많이 나가는데 뭐 상관없지. 있든 없든 간에 내가 레이스 많이 나가야 되는데 중상작을 하고 싶지 않아도 어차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스킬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킬을 많이 배워서 이제 인자 리스트를 많이 늘리는 거죠. 백인자를, 흰색 인자를 많이 늘리는 거. SS 랭작 같은 경우에는 뭐냐, 기본적으로 통계에 따르면 실제로 이제 사이게임즈에서 공개한 건 아니지만 통계상에 의해서 SS rank 이상을 만들게 되면은 흰색 인자의 질이 좋아진다. 별들이 많이 붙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당연히 기존에 계속 얘기했던 14번째 레이스 보너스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보죠. 레이스를 많이 도니까 당연히 서포트 기준들이 달라질 거예요. 그 중에서 가장 크게 달라지는 게 뭐냐? 바로 레이스 보너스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최저 50%가 일단은 아무리 나는 진짜 아무리 못해도, 난 진짜 내 서포풀에서 아무리 못해도 50%는 가져가야 된다고 봐요. 진짜 마지노선. 그래서 많게는 70%까지 가져갈 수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서포풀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최소 마지노선이 50%고 최적은 60% 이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일단은. 그래가지고 일단 보게 되면은 오른쪽 화면을 봅시다. 키타산 블랙, 유키노비진, 근성 어드마이어 베가, 나이스 네이처, 마벨러스, 이쿠노딕터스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죠. 그러면은 5%, 10%, 15%, 15%, 10%, 15% 합쳐서 70%가 된다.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셔서 내가 70%네? 그러면은 5% 한번 빼고 다른 카드를 넣어서 스킬을 조금 배워볼까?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요. 자, 일단 간단한 팁을 조금 이제 이야기 드릴 건데, 뭐 시작하려면은 아직 2주는 남았지만은 일단 먼저 이야기를 드리면은 데뷔전 전까지는 빠르게 인형 게이지를 올리도록 하고요. 로테이션을 정해서 많은 칭호 보너스를 받도록 합시다. 로테이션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직접 짜도 되고요. 직접 이제 연구를 하면서, 아니면은 뭐 인터넷에 나와 있는 그런 로테이션을 활용을 하던가, 아니면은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시트에 있던 로테이션을 베껴서 그대로 하시든 개선을 하시든 상관은 없습니다. 세 번째, 합숙 때 아이템을 사용해서 최대한 스탯을 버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한 당연히 합숙 때만 아이템을 쓰는 게 아니라 평소 때 이제 조금 잘 모여 있거나 아이템을 좀 써야 할 때, 그럴 때 이제 조금 스탯을 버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무조건적으로 레이스만 나가는 것보다는. 그리고 네 번째, 레이스를 나가서 칭호 보너스를 받을까?
칭호 보너스를 받을까 아니면 현재 훈련을 중시할까, 이런 판단이 제일 중요한 시나리오라고 저는 생각을 들어요. 여러 번 조금 육성을 하면서 이 감을 조금 길러가시면은 좀 뉴트랙 하는 데 있어서 편하리라 생각이 듭니다. 다섯 번째, 최대한 체력을 아끼는 쪽으로 가면은 좀 안정적인 육성이 가능합니다. 선택지에서 이제 체력 회복을 받는다던가 지능 우정 트레이닝이 있거나, 아 이게 스피드 누르면은 체력이 지금 조금 많이 떨어지는데 그냥 지능으로 해서 다음 턴을 노려볼까? 아니면은 아 이번에 스피드 누르게 돼서 다음에 연속으로다가 3번 연속 레이스 나가야 되는데 체력이 과연 될까? 내 체력 아이템이 없는데 그냥 여기서 지능 누르고 그냥 3번 연속으로다가 레이스 나갈 수 있는 그런 체력으로 보존을 시킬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자, 여섯 번째, 마일이랑 중거리를 뛸 수 있는 육성마들이 우선적으로 라인업이 됩니다. 왜? 장거리는 잘 안 나가요. 아무래도 첫 번째 챔피언스 미팅이 장거리기는 하나 그 이후부터는 장거리가 없고 장거리 챔피언스 미팅이 없고, 게다가 이제 장거리를 나가려면 당연히 스태미너를 챙겨야 되는데 보통은 스태미너를 잘 챙기기 귀찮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 마일이랑 중거리 쪽을 뛰게 되는데, 그러면은 자동적으로 클래식 3관, 사츠키 일본 더비 국화상 나가는 것보다 트리플 티아라인, 벚꽃상, 오크스, 추화상 이런 식으로 나가는 편이 좀 더 편하겠죠. 일곱 번째, 근성은 강력한 스탯이 됩니다. 다만 절대적이지 않다는 거를 일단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지 육성이 무조건적인 정답이 아니라는 것을 일단 머릿속에 두시면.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번 PPT 굉장히 좀 오래 하긴 했는데 마무리로다가 일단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뉴트랙이 이렇게 PPT로 보여주는 것보다 풀 영상 하나 기존에 올라온 것처럼 그거를 이제 보면은 좀 더 와닿을 것 같은데, 이걸 보고 그 다음에 그 영상을 보시게 되면 좀 더 와닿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여러 가지 좀 디테일적인 그런 영상들을 또 찾아뵐 예정, 그런 영상들을 만들어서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그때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마딜.